네, 안녕하세요. 안성훈입니다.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오, 네, 2024년에도 여러분과 얼마나 값진 한 해가 될지 또 행복한 한 해가 될지 기대가 되고요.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제 사랑도 많이 받으시고 올해 같이 예쁜 추억 많이 쌓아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지현입니다. 2024년 새해가 이렇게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새해에도 저랑 같이 아주 좋은 일, 행복한 일 아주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가정에 평화가 가득하시고 그리고 또 돈도 많이 버시고 좋은 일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우리 팬분들 정말 이 온 세상을 다해서 제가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해성입니다. 2023년 한 해도 벌써 이렇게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에는 항상 지금보다 더 하시는 일이 잘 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미소천사 나상도 인사드립니다. 2023년 한 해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2024년에는 저 상도처럼 미소 가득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소천사 최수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유후! 23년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23년 이 못난 저를 이렇게 같이 응원해 주시고 막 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2024년은 절대 아프지 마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절대 아프지 마시고 건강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랑 행복한 추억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 고생 많으셨고요. 2024년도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실크미성 진욱입니다. 네, 2024년 새해 청룡회가 밝았습니다. 우! 네, 2023년에 혹시 혹여나 안 좋은 일이거나 또 뭔가 잘 풀리지 않는 일이 있으셨다면 2024년에는 아주 새롭게 좋은 일이 가득가득하시길 진욱이가 아주 기도하고 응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024년도 진욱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실크미성 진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성훈입니다. 2024년 청룡회가 밝았습니다. 후. 올해는 작년보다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여러분의 앞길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 추 추혁진입니다. 드디어 2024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2023년 그동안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고요. 2024년은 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미스터로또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저희가 3월까지 미스터트롯2 전국 콘서트를 하고 있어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2024년 새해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스틴이 사랑합니다. 함께해요.